연방이 있는데 x와 y 값의 비가 몇 대 몇? 1대 1에. 우선 일단 봐봐 선우야. 이거 두 개 연립해서 해가 나와 안 나와?
안 나와요.
안 나와. 왜 안 나와?
그 식 두 개의 방정식, 아니 미지수 세 개였어요.
그렇지. A 때문에 안 나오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이해 가지?
네.
그러면은 다른 식을 하나 찾아야 되겠지.
네.
미지수가 3개니까. 그 다른 식이 어디 있는 거야? 여기 있는 거야. 이렇게 생각하면 돼. 미지수 3개인데 식이 2개밖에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안 나오는 거야. 미지수 3개니까 식 몇 개 찾아야 돼? 하나 더 찾아서 미지수 3개에 식 3개 찾으면 되는 거야. 그 나머지 하나의 식이 어디 있다? 여기 있잖아. X와 Y의 값이 1대 1에. X 대 Y가 1대 2래요. 그럼 Y는 얼마? 2x라는 거죠. 선우 이해 가냐 안 가냐?
네.
그러면 1번식, 2번식, 3번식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면 돼. 그럼 굳이 1번하고 2번하고 엮을 필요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지. 몇 번이랑 몇 번이랑 엮어?
1번이랑 3번.
1번이랑 3번 엮어서 XY 값 나온 거 2번에다 넣어버리면 A 값 훅하니 나와버리겠지.
네.
선우 전략 이해 갔어? 풀 수 있겠냐?
네. 네.
나머지는 해.
네.
네.